네, 반갑습니다. 에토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아침 운동 어, 가고 있고요. 예, 오늘이 이제 마스크 해제 첫날인데 과연 헬스장에 사람들이 마스크를 벗고 운동할까 쓰고 운동할까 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예, 또 이 대한민국 사람들의 눈치 많이 보잖아. 예, 바로 헬스장 가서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헬스장에 왔는데 마스크를 쓴 사람이 저밖에 없더라고요. 어, 솔직히 놀랐어. 뭐 여성분들이야 뭐 이해한다 하더라도 남성분들은 조금 벗을 줄 알았거든? 근데 나밖에 마스크를 안 벗었길래 어, 오늘부터가 마스크 해제가 맞나? 순간 날짜를 확인하는데 맞아. 어. 확인 뭐 또 트레이너분들이랑 눈을 맞췄는데 뭐라 안 해. 어, 그래서 어, 맞긴 맞나 보구나. 어, 트레이너분들도 마스크 썼어요. 어, 그러니까 헬스장에 나밖에 안 쓴 거야, 마스크를. 어, 그래서 아, 나도 순간 좀 눈치 보여서 써야 되나 하는 순간 그래도 어, 나만의 건조, 나만의 신념을 지키자 해서 그냥 마스크 벗고 했습니다. 어, 마스크 벗고 운동하니까 아, 너무 좋더라고. 어, 제가 원래 마스크를 끼고 운동하면은 얼굴이 막 시빨개지거든요. 피부가 굉장히 민감하고 예민해서 얼굴 그 눈밑 피부가 홍조기가 일어나면서 벗겨져요, 진짜로. 예, 이게 실핏줄 터진다 해야 되나? 그래서 너무 빨개져가지고 이게 좀 오래 간단 말이야. 삼 일 이상 가더라고. 또 겨울철도 건조하다 보니까 뭐 어떤 날은 뭐 오 일 이상 가. 지금도 빨갛긴 한데, 근데 확실히 마스크를 벗고 운동하니까 어, 빨개지는 게 좀 덜하더라고. 어, 확실히 해서 조금 피부가 예민한 사람, 민감한 사람들은 이제 마스크 벗고 해야 돼요. 어, 그리고 또 이제 제가 또 나름 피부 관리하는 사람으로서 이 마스크를 쓰면은 땀이 마스크 쪽으로 침투하잖아. 그리고 막 이제 뭐 호흡하면서 침도 딱 튀길 테고. 그래서 입 주변이나 이렇게 마스크를 걸친 데가 피부가 분명 영향이 있을 거란 말이지. 어, 그래서 이게 이런 것들을 여드름에 조금 이제 어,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피부가 안 좋으신 분들은 솔직하게 벗어야 돼. 물론 내가 피부가 안 좋지만은 뭐 다른 사람이 뭐 피부가 존나 더럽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그런 거 일단 생각을 버리고 어, 피부가 좋아지려면 마스크를 벗고 운동해야 된다. 어, 이거 피부과 다니셔야 되고요. 예. 아무튼 이제 마스크를 벗고 운동하니까 이 호흡이 너무 잘 잡혀가지고 아, 너무 운동을 잘 돼. 어, 그리고 펌핑도 잘 올라와서 뭐 제가 오랜만에 팔 운동하긴 했지만은 뭔가 펌핑감이 확실히 마스크를 벗으면 잘 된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냥 남의 시선 따위 신경 쓰지 말고 마스크 벗고 운동해요. 예? 뭐 그래봤자 운동 뭐 한 시간, 어, 두 시간인데, 어, 솔직히 안 볼 사람이다, 밖에서 보면은. 어, 운동할 때만큼 마스크 벗고 하자. 어? 야, 우리가 코로나 이전에는 마스크 쓰고 운동했어? 아니잖아. 마스크 벗고, 벗고 운동했잖아. 어. 확실히 이 체감이 다르다니까? 어, 너무 쾌적해. 마스크 벗고 운동하니까. 그래서 이거를 나만 알고 싶지가 않은 거야. 여러분들도, 아이, 면상이 박살날 거야. 피부가 안 좋건, 에라, 모르겠다. 어? 그냥 나와의 세지만 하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한번 해봐요, 진짜로. 예. 그 피부는 고치면 돼. 어, 얼굴 못생긴 거 성형외과 하면 돼. 어.
근데 이 마스크 쓰고 운동하는 건 정말 아니야. 어, 너무 힘들어. 정말 죽을 수가 있단 말이지. 어, 이 목숨과 생명과의 또 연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마스크 벗고 운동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 펌핑감 굉장히 잘 올랐습니다, 진짜. 어, 마스크 벗고 운동하는 게 확실히 좋아. 아, 여러분들 펌핑감 미쳤어, 미쳤다고. 여러분들 마스크 벗고 운동합시다. 안녕!